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신길동 매운 짬뽕 도전하러 왔습니다. 엄청 맵다던데 지금 고민이 되는데 한번 완뽕 도전 해보겠습니다.
화이팅!
화이팅!
<laughs> 화이팅!
국물 드시지 말고 국물은 드시고 싶으면 제일 나중에 드세요.
알겠습니다.
아, 면부터?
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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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네. 와, 나 조금 식히면서 먹어야겠다.
와, 냄새가.
이게 뜨거우면 더 매울 거 아니야.
아이고야. 면부터 먹어볼게요.
자, 컵에다 가득 담고 조금씩.
무슨
<laughs> 아.
상상한 것보다 맵네.
와, 입에 들어오자마자 난리가 났는데? 와.
매우면 김밥이랑 이거.
아. 와.
국물 눈에 들어가면 진짜.
숨도 잘 쉬어야 돼. 이거 잘못하면 헛기침 날 것 같아. 아.
천천히 먹어.
자기 이거 면치기 한다고 포로록 하면은 분명히 기침 난다.
지금까지는 괜찮아.
아. 아. 근데 속이 장난 아니겠는데?
나 이렇게 못 넣었니?
아. 근데 은근히 맛있지 않아요?
맛있어.
요즘 우리가 매운 거 조금씩 단련했었잖아요. 오늘 완뽕 해보자고요.
오케이.
맵네요.
와, 이거 근데 와, 웅이님 58주에 끊으셨다면서 어떻게 드셨지? <laughs> 와, 와. 아, 머리에서 땀 올라오고요. 와, 아, 눈물도 올라오고요. 아, 나도 모르게 눈물이 나오네. 매운 거 전혀 못 드시는 분들은 입에 대자마자 못 먹을 맛이에요.
그러니까. 점점 올라온다.
나도. 입에서 불나고요. <laughs> 아, 입이 아려. 와. 아, 지금 나 지금 호흡 부는데 입술이 떨린다. 와.
아, 콧물 나지.
나 지금 나도 콧물. <laughs> 타이밍이 이렇게 똑같지?
우유 한 잔 먹자.
이거 자기 거, 컵. 쿨피스도. 쿨피스는 입 대고 먹어야지. 근데 매운 거 좋아하시는 분들 도전하러 오셔도 나는 너무 괜찮은 곳인 것 같아요.
맞아, 맞아.
진짜 도전하게 하는 맛이네요. 와.
국물 한번 먹어볼게요.
아, 미쳤어. 들이키지 마요. 큰일 납니다. 아니야.
젓가락이 부러졌어.
숨소리밖에 안 들어갈 것 같아. 아, 나 처음에는 맵긴 해도 완봉할 수 있겠다 싶었는데 나 지금 너무 매워갖고 진도가 안 나가.
아, 감기는 낫겠다, 여기 오면. <laughs> 감기는 낫겠어. 그래도 난 거의 면은 다 먹었어.
그러니까. <clears throat> 아, 어쩌 눈물 나. 김밥이 센스 있게 차가워. 저것만 더 따뜻했으면 더 못 먹었을 것 같아. <laughs> 어때? 아, 어때? 아, 눈물 나. 오, 자기, 오.
솔직히 국물은 다 못 먹겠다.
아, 어지러워. 어지러워서.
국물이 확실히 매워요. 국물은 진짜 들이키거나 하면 큰일 나.
아, 아, 어때? 너무 매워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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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눈물 나.
이해해줄게. 그만 먹어도 돼.
마음은 더 먹고 싶은데.
근데 이게 쭉 오래 가는 건 아닌데 먹을 때 계속 매워. 먹을 때.
반국자만 먹어볼게요.
조금만 먹어.
반국자.
매우니까.
어,
완뽕 하시는 분들 대단한 것 같아.
아우, <clears throat> 아, 나 국물 반 숟갈 또 먹을게요. 아, 국물.
근데 나한테는 송주 불냉면보다는 약한 것 같아.
아, 오, 그래?
내가 내 입맛엔.
근데 이게
나 송주 불냉면은 면도 다 못 먹었잖아.
송주는 내가 좀 더 먹은 건가? 아닌가? 모르겠다.
그러니까 자기 차가운 걸 좀 매운 거 잘 먹는 것 같고.
<clears throat> 나는. 네, 아, 여러분 잘 먹었습니다. 다 먹진 못했지만. <laughs> 완뽕 하시는 분들 진짜 와, 대단하신 분들입니다.
대단 대단.
근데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
구독 부탁드릴게요.
좋아요. <laughs>